인챈트 쌍배 밑에서 노래 부르고 다니더니 너네도 인챈트로 가는구나.
야, 나무위키가 진짜 바뀌었다는데?
나무위키가 바뀌었다고?
어, 나무위키.
나, 우리 나무위키가 바뀌었다고?
어.
어디?
야, 나무위키 검색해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What? What the? 응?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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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야, 아니 나무 나무위키 나무위키 검색해. 나무위키. 에스더 아리사. 야, 너도 인챈트인데? <laughs> 야, 색깔도 바뀌었는데.
아! 아, 아, 인챈트, 아, 아, 아. 아, 야! 아! 내 색깔이 뭐야!
야, 영어도 인챈트 엘리도 바뀌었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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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챈, 인챈트, 그거 뭐, 음, 뭐 해야 되냐?
어, 어.
이제 가자마자 해야 될 거 있어? 인챈트 뭐, 바닥부터 닦아야 되나?
엘리야 게임 프로필 말고 프사 스튜디오에서 바꾼 거 맞지?
아, 그, 아 근데 지금 다들 퇴근하셨으니까 내일부터 해야지. 내일, 내일, 어, 내일, 내일 아침 아홉 시 이제 네, 클린님, 대표님 안녕하세요 하고.
내일부터 인사드리고, 아, 네, 클린. 그래, 안녕하십니까? 아, 대표님 방, 인사드립니다. 하고, 이렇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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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 누구 누구야? 따연이님 방, 따연이님, 인간잘님, 냠냠님, 던던님, 강수현님, 응.
<laughs> 넌, 넌, 넌.
<laughs> 진수님, 강키님, 쿠우님, 룩삼님. 응.
어. <laughs> 야, 너도 바뀜?
나도 바뀌었어. 나, 나 바뀌었어.
그래, 너 보, 보러 가야겠다.
<laughs> 인챈트 엘리. 인챈트의 첫 아이돌인가?
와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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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잘 어울린다. 응.
내가 올리지. 음, 올, 올려?
야.
너도 올려. 너, 너도 좋아.
<laughs> 야, 나 주황색 좋아해.
어, 올려.
나 주황색 좋아.
아 진짜? 아, 난 과일 중에 오렌지가 제일 좋아.
어, 나 주황색 좋아해. 나 너무 좋아해서 나 주황색 원래부터 좋아했어.
아 진짜. 아 나 진짜 나 마이쮸도 오렌지 맛만 먹어 진짜.
아, 너도?
응.
아, 그냥 퍼스널 컬러 그냥. 응.
아 나 퍼스널 컬러 무조건 주황색 진짜.
딱이야, 딱이야. 야, 우리 알지? 그 옷에 막 이렇게 금색 입고 뭔지 알지?
맞지 맞지. 그래서 내가 티어도 골드로 맞췄잖아?
야, 야, 너 눈도 주황.
헉! 나 나 눈 주황 대박.
어머, 어머, 어머.
너 너 주황 뭐 없어?
어, 눈.
너 뭐 주황 없어?
어, 나? 어, 음, 어.
어? 너 머리 장식 살짝 주황.
어, 나, 나 피부, 피부 약간 좀 좋아.
조금 조금 주황. <laughs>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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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인.
너네 맞선 꽃빈.
어, 우리, 우리 황이니까.
<laughs> 우리 우리 황인.
<laughs> 주황에, 주황에 비가 흐른다.
<laughs> 아니 아니 야 인챈트 들어갈 운명이었네.
주황에. 어, 우리 주, 야, 야, 이거, 이거 운명, 운명이다.
<laughs> 아니 운명인데?
어, 좋았다.
어, 아, 아 근데 좋아. 나, 나 살짝 궁금했어 사실 인챈트.
어, 야, 인챈트가 그렇게 좋대, 또.
응. 어, 근데 대우도 좋고 막 뭐 막 이거 엠티도 가시지 않나?
음, 좋. 인챈트 분도 그리고 게임 잘하시더라.
인챈트?
야, 야, 엠티 우리가.
<laughs> 우리 우리도 이제 가, 가야 돼.
그럼 둘 다 카론으로 돌아갈 생각은
우리 엠티 까주나?
우리 우리 가야지.
없는 걸로 알면 되는
우리 인챈트인데 이제 일월에
우리 까.
거지.
있다던데 엠티가? 다.
아, 아, 엠티 기대된다. 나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어 진짜 야 재밌겠다.
어. 아, 진짜 재밌겠다.
그 오케이 오케이.
야, 같이, 같이 가자.
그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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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우리도 헬멧 써야 돼?
어, 같이. 어디 가서.
<laughs> 헬멧 쓰고 헬멧 쓰고
<laughs> 어, 헬멧, 헬멧 쓰고 어, 자, 장갑 입고 흰 장갑 쓰고.
헬멧 쓰고 옷 패딩 패딩에 롱패딩 롱패딩 <laughs> 롱패딩에 어 괜찮 괜찮은데?
응, 응. 좋, 좋은데?
어 말씀드리자 말씀드리자고 이제 헬멧 쓰고 가겠습니다.
좋다? 어, 그 누, 누구한테? 그 장갑도 끼고 갈게요.
감사합니다.
아, 재밌겠다. 조, 좋은데?
인챈트 엠티는 버튜버들도 헬멧
두고 보자.
두고 보자.
쓰고 참여하는
분하다.
두고 보자.
크크.
다, 다음엔 다음엔 블라인드로 부탁드립니다.
두고 보자. 음 진짜. 아니 불, 야 솔직히 블라인드 아니어도 되잖아 엘리야.
나 아니어도 되긴 해.
되잖아. 그래.
아, 집중력만 좀 더 있었더라면.
뭔 블라인드야.
집중력만 조금 더 있었더라면.
그래 우리 아, 조금만 집중했었다면 진짜.
응. 그러니까 그럼
좋았다.
좋아, 좋아, 좋았다, 구마유시.
잘. 좋았다. 페이커.
그건 그, 그, 그건 그건 안 돼. 오케이, 좋았다.
좋았다.
나이스.
그냥 엘, 엘리.
그래, 그냥 아리사, 인챈트 아리사.
좋았다 사타구니.
좋았다, 아빡통. 아니, 너 빡통 아니야.
아니?
아니? 아, 아박사.
얼박사?
아박사.
이박사.
아박, 아박, 이박.
아박사님 아세요?
맹맹맹. 맹맹맹.
띠돈 다디돈 띠도도 띠돈 띠돈
맹맹맹. 맹맹맹. 맹맹맹.
무칠년들 무칠년들.
맹맹맹.
띠도돈 돈 띠돈.
맹맹맹. 맹맹맹.
좋았, 좋았다.
좋았다.
굿바이 엘리.
잘 살아. Fare, farewell, farewell. 아리사.
그냥 엘리.
잘 가. 그냥 아리사. 고생, 고생했어.
다시 마, 만나고 싶어.
나 만나자. 만나자. 인챈트 엔티에서 보자.
거긴 너 같고.